안녕하세요. 재이맘다꾸의 제이맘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봉투로 다꾸하기 찍을 건데요. 지난번에 요 모카몽 작가님 거로 봉투 꾸미기를 했고요. 오늘은 여기에 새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봉투는 제가 생각한 게 있는데요. 바로 지니요니 작가님이에요. 요번 케일페를 다녀와서 봉투를 받은 거고요. 제가 있는 봉투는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조금 고민이 되긴 하지만 요 느낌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라서 요걸로 다꾸를 해볼게요. 작가님 봉투는 요렇게 뒤에도 귀여운 게 있고 심지어 여기에는 요렇게 큰 그림이 있어서 다꾸해줄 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요 노란 봉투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꾸 봉투를 두 장으로 나눠 왔고요. 여기를 요 소품이 다 하나하나 귀여워서 다 오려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오리겠습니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조각을 조금 내줄게요. 전 아마 다 사용할 것 같아서 다 오려줄 예정이고요. 다 사용할 수도 있고 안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우선은 캐릭터 위주라서 캐릭터는 다 오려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한 1mm에서 2mm 정도 남겨놓고 다 오려볼게요. 너무 반듯하게 오리지 않아도 살짝살짝 조금 틀려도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너무 삐뚤삐뚤하게만 오리지 않으시면 편하게 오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금방 오렸고요. 소품이 많긴 한데 그렇게 어려운 모양들이 아니어서 금방금방 오릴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다 오려줬습니다. 조금 조각이 많은 편인데 그래도 다 어렵지 않게 오릴 수 있었고 오리고 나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조각조각 책들도 있고 연필도 있고 혹시 몰라서 꽃까지 다 오려줬어요. 이게 책 읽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조금 차분한 색으로 여기에 바닥을 만들어 줄게요. 제가 색지 사용하는 거를 좋아해서 이렇게 색지를 사용할 거고요. 조금 우선은 한번 대볼게요. 그래도 조금은 넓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판에 눈금이 있어서요. 눈금 보고 보통은 오리고요. 여기 눈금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자박 작은 거밖에 없었는데 큰 걸 하나 구매했어요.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려주면 될 것 같고, 저는 되게 넓게 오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laughs> 넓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에 풀칠을 해서 붙여줄게요. 높이를 살짝 체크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줬고요. 요 정도 여분이 있는데 조금 이따 한 번에 정리를 해줄게요. 조금 차분한 느낌의 바닥 느낌을 내줬고요. 뭔가 큰 아이들을 중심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할 거고요. 이렇게 앞에 쌓여있는 것도 귀엽겠네요. 이 아이를 먼저 해줄 거고 풀로 먼저 붙여줄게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쌓인 느낌을 내줄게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 먼저 이 아이를 먼저 붙여줄게요. 여기는 색지라서 전체적으로 풀을 붙였고요. 이렇게 조금만 더 올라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올릴게요.
이렇게 붙였고, 이 아이는 책을 별로 안 좋아하는 아이로 컨셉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을 폈지만 책을 베개 삼아 누워있는 컨셉으로 이렇게 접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가 살짝 처음에 약간 누워있듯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 꽃은 어떻게 해줄까 하다가 이렇게 중간중간 넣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는 어디다 놓죠? 여기 놓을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빈 공간을 채워주면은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이렇게 놓은 데에다가 하나씩 붙일게요. 이렇게 밑에는 다 꾸몄고요. 이 위를 어떻게 꾸밀까 조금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요게 약간 그림체라서 우선은 여기를 오리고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까지 정리를 하고 왔고요. 같은데 좀 어둑어둑한 느낌을 내주고 싶어서 이 어두운 마테를 사용하려고요. 이렇게 붙이고 나니까 요 위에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이 약간 전등을 켜고 책을 읽는 느낌이라서 되게 예쁘고 좋네요. 여기 마저 구멍 뚫고 올게요. 다꾸는 완성이 됐고요. 문구 하나 쓸 건데 문구는 이렇게 비슷한 파란색 계통, 살짝 보랏빛 나는 파란색 계통을 놨고요. 이렇게 스티커를 다 쓰고 나면은 이영지를 모으고 있거든요. 이 이영지에다 간단하게 적어서 여기 옮길게요. 문구는 그냥 되게 간단하게 책 읽는 중이라고 <laughs> 적었고요. 여기를 약간 여기에 이렇게 해서 글씨를 나눠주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옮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Reading a book이라고 적었고요. 여기에는 날짜 적고 간단하게 포짜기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짜는 조금 다른 컬러로 적어볼까요? 너무 이렇게 하면 심심할 것 같아서 여기 파란색이 많긴 한데 여기 토끼랑 책들 사이에 약간 붉은 계통이 많아서 이 붉은 계통 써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붉은 계통을 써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 있던 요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작은 데코를 꾸며줄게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캐릭터 모양이 커서 조금 작으면은 안 예쁠 것 같아서 조금 큼직한 걸로 찾아볼게요. 이 하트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포장이 많은 게 아니라서 이거 써주면 되겠다. 이렇게 두 개로 꾸며볼게요. 조금 더 연한 이렇게 좀 더 긴 컬러로 이렇게 해줄게요. 왜냐면 여기 색깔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서 이걸 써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계통을 골라줬고요. 뭔가 이렇게 딱 맞을 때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약간 비슷한 컬러감 맞게 뭔가 이렇게 줘야 되나? 색깔을 살짝 섞어볼게요. 이렇게 해줬어요. 요것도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내용을 적기도 전에 이미 많이 화면이 가득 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간단하게 일기 쓰고, 그리고 여기에 좀 없지만 약간 통통 튀는 컬러를 넣어줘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아예 없진 않거든요. 이렇게 약간 알록달록한 컬러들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꾸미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기까지 적고 왔고요. 일기까지 적고 오니까 진짜 더 예쁜 것 같네요. 오늘은 이 조각조각 배치하는 느낌도 너무 재미있었고 캐릭터가 너무너무 귀여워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늘의 두 번째 봉꾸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다음에 또 세 번째 봉꾸로 돌아올 거예요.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안녕!